묵은 해가 몇 번 가고 새해가 몇 번 와도 우리 삼천만 절대다수의 유일한 최고의 염원은 조국의 자주적 민주적 통일 독립뿐이다. 과거 일 년을 돌아봐 서글픔이 있다면 이 염원이 성취되지 못한 것뿐이고 오는 일 년에 새 희망을 붙인다면 이 염원의 달성뿐이다. 조국 통일의 현실이 멀어졌어도 여전히 그 꿈을 버리지 않았던 백범. 평생을 겨레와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백범 김구 선생은 그토록 사랑했던 동족의 손에 돌아가셨다. 선생님, 선생님은 가셨는데 무슨 말씀하오리까? 우리들은 다만 통곡할 뿐입니다. 울고 다시 울고 눈물밖에 아무 할 말도 없습니다. 백범. 그는 자신의 유일한 염원은 삼천만 동포와 손잡고 통일된 조국, 독립된 조국의 건설을 위하여 공동 분투하는 것뿐이라고 했다. 자신의 육신을 조국이 수용한다면 당장이라도 제단에 바치겠다고 했다. 백범, 그의 육신은 조국의 제단에 바쳐졌다. 하지만 그토록 원하던 통일 조국의 모습은 끝내 보지 못했다. 뒷날에 뉘 있어 스스로 나라를 사랑했다 이를 양이면 스스로의 가슴에 조용히 손을 얹고 이제 백범 가신이의 생애에다 물어보지 않고는 스스로 아무나 나라를 사랑했다 생각하지 말아라.